야간 4전역. 어딨냐. 7일간의 동료 팔레트 소대의 이야기. 대량의 범죄를, 그러니까 여기서 로가 처음 등장합니다. 우리 로, 그 AR 소대 주인공 중 한 명이죠. 로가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대량의 범죄 기록이 담긴 36 문서를 찾기 위해 파견되었다가 고립된 AAT-52를 구출하고 36 문서를 가진 조직원의 인간과 우연히 접촉한 스탠 마크2를 찾아나가는 것이 주된 이야기. 아, 범죄 기록이 기록된 36 문서. 우여곡절 끝에 파레트 소대는 36 문서를 가진 인간과 그 인간 근처를 지키고 있는 스탠이 있는 곳까지 도달하지만 하필 현장이 철혈에 의해 포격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라 주피터 포격이 이어진다. 여기서 이 야간전에선 주피터4 아직 안 나올 거예요. 이 야간전에서는 아직 주피터4 안 나오고 그냥 스토리상으로만 주피터4 나올걸? 포격으로 혼란스러운 와중 스탠은 36호 문서를 소유했던 인간이 중상 상태에서 내린 36호 문서를 파기해달라는 명령을 거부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인다. 기겁한 로는, 로 나오죠. 우리 로짱이 나오죠. 스탠에게 명령을 거부할 것을 명령하지만 스탠은 그리폰의 인형의 권한이 인간보다 높을 수 있는지를 반문한다. 이에 로는 자신은 평범한 인형이 아님을 어필하며 스탠을 설득하려는 순간, 그러니까 그거죠. 그리폰의 인형이 그 평범한 인간들보다 상사일 수가 있냐고. 명령 거부할 것을 명령하지만, 잠깐만. 평범한 인형 어필하며 스탠을 설득하려는 순간 철혈의 재차 폭격으로 현장이 아수라장이 되고 패닉의 상태에 빠진 로가 모든 것을 포기하려는 순간 앞에 마카로프가 등장하며 극적으로 구조된다. 마카로프의 도움으로 제정신을 차린 로는 <laughs> 여기서 마카로프를 붙잡고 질질 짜던 모습이 마카로프의 페이스북 계정에 업로드 되겠지. <laughs> 페이스북 말하는 거죠. 이게 마카로프 붙잡고 우리 로가 그렇게 질질 짰었나요? 마카로프가 그거 올린다고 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런 장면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렇게 질질 짜다가 마카로프의 도움으로 제정신을 차렸죠. 로가 진지하게 다시 작전을 시작하게 된다. 로는 자기보다 지휘로 효율이 더 높은, 뭐야, 로보다 마카로프가 지휘 효율이 더 높다는 거 보면 마카로프가 그건가 본데, 지휘 그 모드를 가지고 있나 본데요. 지휘 모드를 좀, 로가 가지고 있는 지휘 모드를 초급이거든요. 초급으로 기억하고 있어 내가. 그것보다 지휘 효율이 더 높다는 거 보면 한 중급 정도 가지고 있나봐. 우리 M4가 가지고 있는 지휘 그게 최고급이거든요. 그게 고급? 그러니까 그거 보면 한 고급하고 초급 사이에 있는 거, 초급 사이에 있는 지휘 모드를 가지고 있나봐요. 지휘 권한을 넘기고 모드를 구출해 돌아가려 하고 마카로프의 지휘 덕에 철혈의 통신소는 해체된다. 이제 편하게 수색하려는 찰나 마카로프와 로는 철혈의 폭격 실험이 무작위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자신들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 순간 로가 있던 곳에 주피터4의 포격에 명중하게 된다. 다행히 철가상으로 그친 로는 작동이 정지되어 있다가 동료 소대원들의 도움으로 깨어나게 되고 작전이 마치게 된다. 그러니까 한번 기절했었나봐. 아, 그리고 저 이거 좀 돌릴게요. 그래서 또 뭐다냐. 사지어 끝나고 그럼 이제 다시 야간 7전역, 아니 그 일반 7전역 가면 됩니다.